아디다스의 boost 모델이에요. 아, 참고로 아디다스는 boost 모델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한 가지 모델인 거고, 아, 다양한 종류 제품들을 신어봤지만 러닝 위주로 나온 그런 boost 모델도 신어보고 이 제품도 신어보고 있는데, 아, 이 제품은 러닝에 대한 느낌보다는 데일리로 신기에 훨씬 더 적합한 느낌인 것 같아요. 디자인도 역시 그렇게 생긴 부분들이 있고요. boost 폼이 일반 아디다스의 boost 폼에 비해서 보면 앞뒤로 어, 꽤 도톰하게 들어가 있고요. 거기다가 안정감이 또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torsion 시스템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torsion이 중간에, 이 boost와 boost 사이에 중간에 또 이렇게 torsion이 들어가 있습니다. torsion은 참고로 뒤틀림을 잡아주는 아디다스의 기능이죠. 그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아, 저는 이 신발이 이렇게 좀 헐떡이는 느낌을 개인적으로 이렇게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신발을 선호하고요. 이거는 개인별로 좀 취향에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해당 제품이 신고 벗기가 그래도 이렇게 불편하지 않은 게 생각보다 이 들어가는 입구 느낌이 타이트한 느낌은 아닙니다. 왜냐면 이 뒤꿈치, 이 뒤꿈치 부분이 여기가 유연합니다. 네, 신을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접히기 때문에 유연하게 신고 벗기 좋아요. 저는 신발을 신고 벗을 적에 주로 구두 주걱을 사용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거라도 크게 신는데 부담스럽지는 않아요. 자, 한번 제품을 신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미 이 제품을 음, 이틀간 착용을 해 봤고요. 신었을 때 그 느낌, 그리고 어떻게 개선을 또 추가로 했는지 그 부분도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요렇게 제가 이렇게 신을 때 보면은 이 뒤꿈치 부분이 이게 입구가 일체형이라도 불편하지 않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여기 이 보라색 뒤꿈치 부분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꺾이기 때문에 불편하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신었을 적에 이 신발이 예, 자연스럽게 걷는데 무리가 없는 이유가 여기 신발의 앞부분, 이 toe cap 부분이죠. 여기에 이 부분에 제가 손으로 만지고 있는 이 부분의 이 메쉬 부분이 디자인이 약간 다릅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일부러 디자이너 분께서 의도해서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신발이 이렇게 꺾일 때 이 부분 자연스럽게 주름이 형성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거죠. 요게 그래서 처음에 새 신발을 신을 때부터 불편하지 않고 이렇게 편안한, 음, 자연스러운 이 발걸음을 유도를 해줍니다. 자, 제가 신끈을 새로 이렇게 꼈는데 저는 새 신발을 사면은 보통 신끈을 다시 길이를 정확하게 딱 맞춰가지고 세팅을 해서 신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신끈을 빼고서는 낄 적에 어, 약간 헷갈렸어요. 이게 보통 신발은 신끈 구멍이 하나인데 이 제품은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하나씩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구멍이 두 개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여기 윗부분, 아랫부분 이렇게 신끈이 두 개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신끈이 두 개, 두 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다 이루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끈을 이런 식으로 끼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품을 신었을 적에 어, 쿠션감이라든지 이 제품의 느낌은 참 좋은데, 그래도 이 전반적으로 신발의 완성도에 비해서 깔창이 약간 이 퍼센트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틀간 신어보고 나서 깔창은, 음, 다른 깔창으로 이제 교체를 좀 해봤는데요. 터치그라운드의 요 아치 오솔라이트 깔창이죠. 음, 요 깔창으로 제가 교체를 해볼 겁니다. 자, 아무래도 이 모델은 이 노란색 부분, 여기가 발에서 아치 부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위와 아래 부분에는 추가로 충격 흡수를 해줄 수 있는 이 패드가 장착이 되어 있는, 음, 그런 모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쿠션감 부분 그리고 아치를 받쳐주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안정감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기존에 있던 이 신발에서 깔창이죠. 자, 오리지널 모델의 깔창입니다. 그리고 반대발도 빼서 요 깔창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이 깔창이 아주 종이장처럼 굉장히 얇습니다. 아, 이 모델은 기본적인 쿠션감 자체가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깔창이 그렇게 꼭 두꺼운 걸 바라는 건 아닌데, 그래도 저는 뭔가 좀 아치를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원했어요. 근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호불호는 좀 갈릴 수가 있는 부분일 겁니다. 요게 이제 오리지널 깔창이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교체를 하려고 하는 거는 이렇게 아치를 받쳐주는 깔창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아치를 받쳐주는 그런 모델이 아니죠. 음, 근데 요거는 이제 아치를 받쳐주는 이제 고러한 깔창이죠. 고러한 깔창으로 교체를 해서 제품을 다시 한번, 음, 제가 신어 볼 겁니다. 이렇게 깔창 교체하는 방법이 어렵지 않죠. 이렇게 왼발을 딱 넣고요. 길이는 정확하게 딱 잘 맞네요. 음. 보통 이제 신끈 길이에 맞춰서 잘라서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요 깔창 같은 경우는 길이 자체가, 네, 서로가 길이 자체가 두 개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예, 그냥 그대로 자를 필요 없이 깔창 그대로 넣어주면은 되겠어요. 이렇게 깔창을 넣어 봤고요. 음. 그리고 다시 한번 신어 보겠습니다. 아, 왼발 신어 봤고요. 그리고 오른발 이렇게 신어 보겠습니다. 아, 딱 이미 신을 때부터 느낌이 달라요. 음, 딱 신었을 적에 아치를 받쳐주는 이 느낌이 있는 거죠. 이 아치를 받쳐주는 느낌이 어느 쪽 부위냐면은 여기입니다. 딱. 아, 발이 위치로 치면은 여기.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이 이제 아치가 되는 거죠. 여기 반대발도 이쪽, 여기가 아치인데 이 아치를 받쳐주는 깔창으로 받쳐주고, 그리고 이 깔창 자체의 쿠션감이 굉장히 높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신었을 적에 확실히 그 안정감, 예, 안정감이 좋아요. 이 신발 자체가 완성도가 높은 깔창이기 때문에, 예, 아, 완성도가 높은 신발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아치를 받쳐주는 cushioning 깔창을 이렇게 깔아보니까 아, 뭐 극대화되는 거죠. 음, 이 신발은 데일리로 일상적으로 워킹하고 산책하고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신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 그런 아주 좋은 신발입니다. 거기다가 터치그라운드에 이 아치 오솔라이트 깔창까지 추가로 깔아주니까 아, 뭐 거의 뭐 금상첨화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이 신발 같은 경우에 제가 신어보니까 음, 나름 이 양말이 제가 이렇게, 아, 양말이 이렇게 탄성이 굉장히 이렇게 좋은 이런 쫀쫀한 그런 새 양말을 신었는데요. 아무래도 이 양말 자체가 이렇게 탄력성이 없는 양말을 신으면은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제품은 양말이 자꾸 이렇게 앞으로 밀려가면서 조금 벗겨지는 현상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양말 선택도 이렇게 좀 발목이 어느 정도 있고 탄성이 좋은 그런 양말을 신는 게 좀 양말이 벗겨지는 현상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또 새 신발에 대한 리뷰를 해봤는데, 음, 편한 신발에 대한 기준은 개인별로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많, 신어본 많은 신발 중에서 요거는 굉장히 편한 그러한 아디다스 boost 모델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boost 모델이 무조건 더 비싼 모델이다, 저렴한 모델이다, 그래서 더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이건 개인적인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 데일리로 신고 다니기에는 이 러닝 종류의 boost 모델보다도 이러한 음, 일상적인 생활을 하기에 더 적합한 모델들이 있다는 거 팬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모델 신어보고 만족도가 높아서 개인적으로 한 켤레를 또 추가로 구매를 해놨어요. 그래서 아마 아, 자주 신게 되는 그런 신발 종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팬 여러분께서는 가지고 계신 신발 중에서 어떤 스니커즈, 어떤 운동화를 편한 제품으로 추천을 하실까요? 댓글 같이 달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또 추가로 아, 리뷰를 해줬으면 하는 그런 신발 종류가 있으시면은 또 댓글 달아주세요.